よっしゃ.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 야, 저도 오랜만에 집에 돌아와서 이렇게 좀 한잔하면서 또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えー、皆さんこんばんは、ゼロです。今日久しぶりに家でちょっとのんびりしてるので、えー、ちょっと撮影するようになりました。もう早速いっぱい飲みます。もう목마르니까요. 먼저 바로 한잔 하겠습니다. 아, 아, 역시 이 소리 좋아요. 저번에도 이 잔이었는데, 예, 귀엽게 생겼잖아요. 이거 사실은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잔이에요. 이거 일본에서 가루이자와라는 곳에서 어, 그 산 사실은 와인잔이거든요. 조금 귀엽게 생겼는데 이거는 어떤 어, 프랑스 사람이 그 어, 뭐야 그 공장에서 찍어낸 게 아니고 테주크리 뭐라고 하죠? 어, 수제 수제로 만든 그 잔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귀한 잔. 개인적으로는 이 잔에다 먹으면 왠지 기분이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잔을 채웠습니다. 잠깐만요. 근데 오늘은 좀 음악을 좀 들으면서 가볍게 한 잔 마시도록 할게요. 어, 이건 Out into the World라는 한국에서 발표한 제로라는 앨범. 첫 번째 곡 Goodbye라는 노래였는데, 예, Memory란 노래. 이 노래가 저 개인적으로 또 medium 템포를 아주 좋아하는 노래여서 어, 이 노래를 들으면서 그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Memory라는 노래 아시는 분들도 계시려나? 일본에서도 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皆さんこのメモリという曲です。わかりますか? 자, 자, 모든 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배, 깜빠이. 오늘의 안주는요, 어, 이런 안주예요. 이게 뭐냐면 그 어, 츠부가이라는 거, 우리나라에서 약간 골뱅이라는 거랑 그리고 어, 카이 종류 조개인데 우리나라에서 새조개 같은 그런 조개 같아요. 이거를 저기 뭐 오늘 스파에 가니까 있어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이런 거 되게 안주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랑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오뎅. 한국에서도 포장마차나 이렇게 그런 데 보면은 이렇게 네, 그 꼬치에 껴있는 어묵 같은 거, 아, 그런 거네. 진짜 일본에도 있으면 좀 그렇게 간장 찍어서 먹고 싶은데 그런 데는 없어서 슈퍼에서 보니까 이렇게 오뎅을 이렇게 세트로 해서 물에 이렇게 데치기만 하면 끓여서만 먹을 수 있게 간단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아, 일단 이런 안주로 오늘 한잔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유튜, 유튜브로 좀 이렇게 영상을 조금씩 조금씩 올렸는데 아마 이제 제가 일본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은 좀 아셨을 것 같아요. 이동이 많아요. 이동이 굉장히 많고, 어, 콘서트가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어서, 어, 지금 이번에 한 열흘 동안 소위 말하는 군대용으로 좀 빡세게 좀 일을 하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도 콘서트를 하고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해요. 정말로. 그리고 또 우리나라 에, 이제 분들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을 하니까 이렇게 소통도 할 수 있고, 어, 말벗이 돼주고 해서 제가 가끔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글을 남겨주시는 글을 보면 되게 힘도 나고, 아, 이거 좀 빨리 했으면 좋았을 걸 이라는 생각도 들고, 아, 뭐 그래도 뭐 시작했으니까요. 근데 가끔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인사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 친구놈한테 그 카카오톡으로 그 뭐야 영상 메시지가 왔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하고 봤더니 혼술하면서 삼겹살에다 소주 한잔 하면서 저한테 친구야 보고 싶다. 우리 종현이란 친구인데, 아, 또 이렇게 영상을 보고 또 그런 영상도 받고 하니까 외롭지가 않네요, 요즘은. 물론 일본에서는 응원해주시는 팬분들도 많이 계시고 해서 감사한데, 또 이렇게 친구들하고 또 우리, 어, 여러분들하고 또 이렇게 소통하고 이렇게 하니까 또 재밌어요. 그래서 아, 뭐 힘들어도 또 오늘 이렇게 한잔하고 또 내일 열심히 하면 되지 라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굉장히 제가 변해가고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이제 들리는 음악은 이제 제가 오래됐죠 벌써. 예, 이십 년 전에 한국에서 발표한 앨범 제로라는 이름으로 처음으로 이제 발표한 앨범 안에서, 어, 이렇게 노래를 들으면서 이렇게 한잔 하니까 굉장히 색다른 기분이 들어요. すいません、皆さんちょっと韓国でいろいろ話をしてるんですけど、まあ、YouTube やってよかったということと、また韓国の、えー、皆さんとこういうふうに、えー、そのコミュニケーションができて、えー、またその応援のメッセージもいただいたり、えー、なんかちょっと、う全然寂しくないというか、またたくさんの友達ができて嬉しいという話をしてます。この前もそうだったんですけど、なんか話ばかりしてなかなか食べれなかったんで、今日はちょっとのんびりその食べながらちょっといっぱい飲みたいと思います。今後ろで、えー、聞いてるのはその韓国で発表したゼロのアルバムの中で、えー、Out into the World というそのアルバムをちょっと音楽ビージーエムとしてかけております。あ皆さんも聞いたらわかる曲もあるかなと思いながら。はい。아 좋다 여러분. 아, 너무 좋아요. 아 진짜 또 이렇게 한 잔 더 할게요. 맥주. 자, 이렇게 맥주 마시면은 좀 이따 또 이렇게 화이트 와인을 한 잔 할 예정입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이 노래는 에, 약속, 아름다운 날의 약속을 작곡해주신 우리 종수형, 종수형이 또 쓰, 써주신 곡이에요. 괜찮아요라는 노래예요. 아, 종수형 너무 센스도 있으시고 곡을 너무 잘 쓰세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곡가 형이에요. 형 사랑해요. <laughs> 자, 오늘은 좀 맥주가 저 일본이니까요. 옛날 저번에는 그 아사히라는 그 맥주를 마셨는데 오늘은 기린이에요. 조금 색깔이 저번보다 좀 더 진한 것 같네. 맛있어요. 아, 좋다. 와사비를 좀 섞어서. 골뱅이. 아, 죄송해요. 좀 와사비가 좀 매웠어요. 이거는 골뱅이랑 새조개 같은 거는 원래 그냥 바로 먹을 수 있게 슈퍼에서 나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어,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서 이렇게 먹으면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음.
맛있어요. 그리고 초고추장 말고도 저는 이거 기름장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 뭐냐면은 그 소금하고, 소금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소금을 항상 사고 있는데 이 소금에다가 참기름을 넣어서 이거 찍어 먹으면 또 예술입니다. 아우, 오늘은 이렇게 오뎅하고 오뎅탕하고 이거 두 개만 있으면 안주로 충분해요. 아, 좋네요. 음. 아, 지금 다시 노래가 시작되는 노래는 임형순 작곡가의 뭐 용서라는 곡이에요. 皆さん許しという曲です。後ろの音楽がね。うん。 아, 아, 그리고 뭐 올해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신없는 스케줄인데, 어, 솔로 콘서트는 이제 십오 일이면은 이제 벌써 네 번이나 했어요. 참 빨라요, 시간이. 솔로 콘서트는 어, 십오 일날 나고야에서 끝나면 끝나는데 솔로 콘서트가 끝난다고 해서 일이 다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는 또 계속해서 다른 버전의 콘서트들이 예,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 미야기 아키타라는 곳에 갔다가 예, 다시 도쿄로 와서 도쿄 왔다가 비행기를 갈아타고 이제 오키나와로 이동을 해요. 그게 며칠이야? 이십일 일, 이십이 일 날 오키나와로 가는데 하루 일찍 가요. 왜 그러냐면은 뭐 마지막이고 하니까 올해 그 오키나와고 하니까 좀 따뜻하고 하니까 저 사장님하고 저희 나카마들하고 친구들하고 배를 빌려가지고 낚시를 하러 갑니다. 작년에도 갔는데 재밌어요. 오키나와 굉장히 예쁜 물고기들이 많아요. 색, 여기 이렇게 보이는 우리, 우리나라, 아, 이런 모효처럼 예쁜 색깔의 물고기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키나와 가면 항상 낚시하러 가는 그 기분이, 어, 지금도 너무 즐거움입니다. すいません、皆さんもそのよくご存知その沖縄でね、昔その釣りやったことあるんだよね。そう、その釣りにまた今、今回の沖縄も釣りをやることになったんで、その話をちょっとしてます。あ、許し、ちょっとサビだけちょっとだけ聞いてください。 이거는 기름장에 찍어 먹어볼게요. 음.
자, 오키나와도 참, 음, 자주 갔어요. 그리고 올해 그 오키나와 콘서트 끝나면 일이 이제 모두 끝나는 게 아니고, 사실 제가 저번에 여러분께 신곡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신곡이 완성이 되고 뮤직비디오 다 완성이 됐어요. すみません、その皆さんにちょっと新しいその新曲ミュージックビデオ、ナルコに対してちょっとお話をしてます。そう。えっと、まあ、じゅうにがつさんじゅういちにち生放送出るんですけど、そういう話をちょっと説明しますね。 어, 제가요, 어, 이번에 말씀드린 신곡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어 버전, 한국어 버전, 영어 버전 이렇게 세 버전으로 작업을 했어요. 어, 그런데 제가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일본 같은 경우는 그 마지막 날 그 엔에이치케이에서 그 홍백전이라는 거 하잖아요. 뭐 일 년 동안 히트했던 뭐 곡들의 예, 그런 사람들 그 니 모여, 모아, 모여서 하는 예, 일본에서 큰 가장 큰 행사의 어떤 그 방송인데, 예, 제, 저는 그 방송은 아니고요. 이제 동시간대에 다른 방송에서 예, 니혼테레비라고 그 방송에서 예, 저도 그 생방송이에요. 예, 십이월 예, 삼십일일 날 에, 생방송으로 출연하는 그 방송에 예, 감사하게도 제가 이번에 신곡을 예, 생방송에서 노래를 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어, 굉장히 그 십이월 삼십일 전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 신곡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여러분들이 그 신곡이라고 말씀드리면 그 제로 아담에 대한 어떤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발라드 쪽이 아닐까 좀 뭐 어떤 그런 생각을 하실 텐데, 좀 너무 뭐랄까 이번에는 완전히 좀 새로운 도전을 좀 했어요. 어떻게 보면 트로트 엔카에 가까운 노래예요. 응? 왜 그런 노래에 도전했을까라고 하-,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아, 제가 어떤 의도로 이, 이 곡을 만들었는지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 근데 일단 제가 이 뮤직비디오를 십이월 삼십일일 날 그 일본어 버전으로 먼저 공개를 하게 됐어요. 이번에 회사 사장님하고 말씀드려서 아, 일단 처음에는 지금 현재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으니까 일본어 버전으로 잠깐 먼저 인사를 드리자 해가지고 십이월 삼십일 날은 일본어 버전으로 이제 공개를 하게 됐고요. 이제 내년이 되면 바로 한국어 버전하고 이제 일, 어, 영어 버전도 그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신곡도 발표하고 어, 계속 과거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그 새로운 도전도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습니다. うん、そうですね。皆さん今ちょっと新曲の話をしてます。まあ、来年、今年は日本語だけなので、来年はその韓国と英語バージョンもちょっとこう紹介できるように準備してますと。で、そのじゅうにがつさんじゅういちにちはね、本当にこのナロコという曲が生放送で本当に歌えること、本当に嬉しいことですよね。もうなんかその皆さん、まあ、えー、皆さん良い、良い風が吹いてくれればいいなと思っております。이번에 그 타이틀곡이 나로코라, 나로코라는 곡이에요. 먼저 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그 뮤직비디오를 보시고 좀 아, 아 이런 곡이었구나라는 걸 좀 아셨으면, 어, 느끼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곡의 이제 작사 작곡은 제가 했고요. 그리고 지금 그 코로나 시대에 어, 제가 느낀 점들을 노래로 만들었어요. 시로 썼고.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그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았지만 우리 주위에서 보신 분들은 굉장히 재밌어 하시고 좋아하세요. 그래서 아, 제가 우리나라 분들한테도 이 아, 영상을 보여드리는 걸 굉장히 즐거움으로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또 한잔 할게요. 아, 좋다. 지금 들으시는 이 노래는 최성빈이라는 작곡가예요. 최성빈이라는 친구는 옛날에 저랑 술도 많이 마셨는데 어, 와이투케이라는 옛날에 가수 있잖아요. 옛날에 와이투케이의 헤어진 후에라는 곡을 작곡한 친구예요. 그 작곡가예요. 어. 그, 그 친구가 써준 이 노래가 어, 제목이 뭐더라? 좋은 사랑. 제목을 까먹었네. 뭐였지? 잠깐만. 아! 생각났어요. H에게. H에게라는 곡이었어요. 나는 분명히 이 H에게라는 노래는 그, 그 최성빈이라는 작곡가가 아마 자기 얘기를 쓴 거 아닐까. 자기랑 예전에 사귀었다 헤어진 여자를 쓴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갑자기 이거 좀 흔들어줘야 돼요.
자, 김규남 씨, 또 저랑 거의 친구같이 잘 사이좋게 지냈던 그런, 어, 작곡가입니다. 이 친구도 굉장히 곡 잘 써요. 특히 댄스 곡에 굉장히 강하고, 아, 아까 메모리라는 노래도 이 김규남 씨 작곡가가 쓴 곡이에요. 아, 잘 지내시나? 이렇게 또 노래 들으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아, 이분들 다 잘 지내시나? 이런 또 생각도 들고, 이렇게 유튜브를 한 덕분에 좀 뭐랄까 새록새록 옛날 생각이 나니까 아주 좋네요. 자, 화이트 와인 오픈하겠습니다. 술 따라야 되는데 춤출 때가 아닌데 지금. <laughs> 춤출 때가 아니라 지금 술 따라야 되는데 까불다가 이거 잔 깨지면 안 되니까. 재밌다. <laughs> 참, 야, 혼자 술 마시면서 참 이렇게 놀기도 쉽지 않은데 왜 재밌죠? 자, 그러면은 또 화이트 와인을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술 드시면 같이 건배. 뿅. 뭐 벌써 이십 분이나 됐어. 아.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신나요. 오늘. 음. 오늘 이렇게 술을 한잔 하고 있고요. 아, 또 다음 주 화요일이면은 또 이제 나고야에서 솔로 콘서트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그 사이버 가수 아담이 그 어떻게 아담 노래를 제가 부르게 됐는지 이런 말씀도 드린다고 했는데 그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좀 뭐 좀 더 편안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때 좀 할게요. 뭔가 좀 아직 좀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런지, 음, 좀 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튼 그 슈가맨 이번에 제가, 어, 이 년 전에 출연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는데 사실 저 고민 많이 했어요. 분명히 그 슈가맨 나가면은 야, 역시 저런 얼굴 하고 있으니까 사이버 가수 아담이 될 수밖에 없었구나 라든가 막 비교가 되고, 어, 막 그래서 아담은 역시 아담으로 추억으로 남겨두는 게 좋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 근데 모처럼 저도 이제, 어, 현역 가수를 은, 은퇴했으면은 아마 전 나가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진짜로. 그게 정말 농담 아니고요. 안 나갔을 거예요. 뭐 나갈 필요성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저는 현지, 현재 계속해서 가수를 현역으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한 번쯤은 좀 제 얼굴로 노래로 라이브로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 어, 그래서 정말 슈가맨을 통해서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었던 게 너무 감사하게, 그 슈가맨 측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또, 어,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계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한 방송이고, 아무튼 비록 제가, 어, 우리나라에서는 활동을 안 하고 있지만, 어, 일본에서 이렇게, 어, 어려운 환경 속에서 활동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고요. 뭐 지금 힘든 시기인데 뭐 힘든 시기 힘든 시기 자꾸 몇 번 말씀드려도 뭐 어떻게 해요? 뭐 인생이라는 게 뭐 항상 힘든 시기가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위기가 닥치기 마련이니까 뭐 그때그때 잘 대처해서 넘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아무튼 힘들 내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 좀 오랜만에 집에 와서 좀 마음이 편해서 그런지 또 이렇게, 아, 얘기가 길어졌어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아, 이렇게 소통하니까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술 마실게요. 여러분들도 오늘, 에, 맛있는 술 드시고요. 내일도 다시 힘내자고요. 화이팅이요. すいません。今日本当に長くちょっと話したんですけど、まあ、韓国のファンの皆さんとちょっと、えー、これちょっと温かい話をし、しました。あ、日本のファンの皆さんとまたお会いした時はいろいろお話を、あ、したいと思います。
今日みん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꿈 꾸세요. 안녕. 아이샤.